경고는 이미 충분히 했어. 이제부터는 실력 행사야. 미안하지만 섬에 상륙할 기회조차 허락할 생각은 없어. 안녕히. 에리엘의 미리엘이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어때? 멋지지?
난 승자의 편이랍니다.
도망갈 곳은 없다.
안아드리죠. 숨이 막히도록.
내가 너희의 왕이다.
잔챙이들은 빠져주겠네?
내 진짜 힘을 보여주지. 뜻대로 하게 두지 않는다.
미안하지만 섬에 상륙할 기회조차 허락할 생각은 없어.
내가 너희의 왕이다.
안녕히.
뜻대로 하게 두지 않는다. 죽음을 각오해라.
이쪽이란다.
시스템이
이쪽이란다.
마스터, 화살이 떨어져? 그래서 뭐? 미안하지만 섬에 상륙할 기회조차 허락할 생각은 없어.
똑바로 서 있지도 못할 것이다.
이리 오려무나.
내 진짜 힘을 보여주지. 승리를 약속하지.
자, 속도를 좀 높여볼까?
내 진짜 힘을 보여주지. 똑바로 서 있지도 못할 것이다.
어딜 보는 거야? 기껏 붙어줬잖아.
똑바로 서 있지도 못할 것이다.
미안하지만 섬에 상륙할 기회조차 허락할 생각은 없어. 안녕히.
천상의 의지를 실현한다. 뜻대로 하게 두지 않는다. 무력감을 맛보게 해주지. 후회할 시간도 주지 않겠어. 뜻대로 하게 두지 않는다.
상륙할 기회조차 허락할 생각은 없어.
잔챙이들은 빠져주겠네?
내 진짜 힘을 보여주지. 천상의 의지를 실현한다.
좋은 바람이 불어오는걸?
기회가 많지 않을 텐데요.
내 진짜 힘을 보여주지.
받아라! 야!
잔챙이들은 빠져주겠네? 많이 기다렸지? 자, 식사 내가 직접 나설 필요도 없겠는걸?
시간이란다.
죄인은 용서를 구하라!
얼어붙어라. 나는 빙룡 티아메트.
모든 것을 얼게 만드는 혹한의 주인.
내 진짜 힘을 보여주지.
도망치게 두지 않아.
근접전이 약점이라고 생각했어? 그렇다면 정신이 번쩍 들걸?
유감이야.
아니, 나가려나?
반항은 무의미해.
천벌이다. 유피테르의 이름으로!
자, 미안하지만 섬에 상륙할 기회조차 허락할 생각은 없어. 안녕. 더, 더! 파도처럼 거침없이!
내 진짜 힘을 보여주지. 후회할 시간도 주지 않겠어.
많이 기다렸지? 자, 식사 시간이란다.
내 앞을 막지 마.
이쪽이란다.
더, 더! 파도처럼 거침없이!
나는 빙룡 티아메트. 모든 것을 얼게 만드는 혹한의 주인.
함정을 의심했어야지.
근접전이 약점이라고 생각했어? 그렇다면 유감이야.
멈춰 세워주지!
안아드리죠. 숨이 막히도록.
천벌이다. 유피테르의 이름으로! 받아라!
자, 이 각도가 좋겠어? 섬에 상륙할 기회조차 허락할 생각은 없어. 이거 세다니까? 정신이 번쩍 들걸? 아니, 정신이 나가려나? 본격적으로 해보자고 어디.
많이 기다렸지? 자, 식사 시간이란다.
너희가 감당할 수 있을까? 후회할 시간도 주지 않겠어. 나는 빙룡 티아메트. 모든 것을 얼게 만드는 혹한의 주인.
근접전이 약점이라고 생각했어?
안아드리죠. 숨이 막히도록.
그렇다면 유감이야.
도망치게 두지 않아.
받아라! 천벌이다. 유피테르의 이름으로!
내 앞을 막지 마.
미안하지만 섬에 상륙할 생각은 없어.
적당히 할 생각은 없어.
안녕.
순박하기는 좀 귀엽네.
내 진짜 힘을 보여주지.
잔챙이들은 빠져주겠니?
너희가 감당할 수 있을까?
많이 기다렸지? 자, 식사 시간이란다.
이 각도가 좋겠어? 이 각도가 좋겠어?
나는 빙룡 티아메트. 모든 것을 얼게 만드는 혹한의 주인.
내 진짜 힘을 보여주지.
근접전이 약점이라고 생각했어? 그렇다면 유감이야.
포기해, 포기! 천벌이다. 유피테르의 이름으로! 받아라! 포기해, 포기!
섬에 상륙할 기회조차 허락할 생각은 없어.
짝짝.
안녕.
하늘의 뜻이다!
정신이 번쩍 들걸? 아니, 정신이 나가려나?
많이 기다렸지? 자, 식사 시간이 이쪽이란다.
야!
손님을 맞이해야지.
나는 빙룡 티아메트.
모든 것을 얼게 만든 혹한의 주인.
아!
근접전이 약점이라고 생각했어? 그렇다면 유감이야.
너희가 감당할 수 있을까?
천벌이다. 유피테르의 이름으로!
정신이 번쩍 들걸? 아니, 정신.
이리 오려무나.
안녕.
이리 오려무나.
아! 아!
함정을 의심했어야지.
더, 더!
많이 기다렸지?
파도처럼 거침없이!
자, 식사 시간이란다.
본격적으로 해보자고 어디.
내가 너희의 왕이다.
안아드리죠. 숨이 막히도록.
내 진짜 힘을 보여주지. 나는 빙룡 티아메트. 모든 것을 얼게 만든 혹한의 주인.
하늘의 뜻이다!
근접전이 약점이라고 생각했어? 그렇다면 정신이 번쩍 들걸?
유감이야!
아니, 정신이 나가려나?
천벌이다. 유피테르의 이름으로!
안아드리죠. 숨이 막히도록.
화살이 떨어져? 그래서 뭐?
내 진짜 힘을 보여주지.
이거 세다니까?
많이 기다렸지? 자, 식사 안아드리죠.
시간이란다.
숨이 막히도록.
너희가 감당할 수 있을까?